경우, 이런 경우는 좀 추가 요금이 따로 있다는 거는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홍콩이랑 마카오랑 똑같은 거는 딱 두 가지 정도예요. 하나는 여기도 이제 홍콩 달러랑 네, 화폐를 그대로 이제 쓰고 있다는 거. 마카오 달러가 다시 있는데 환율이 거의 똑같아요. 그래서 거의 대부분 홍콩 달러로 이제 쓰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홍콩이랑 같은 지역 언어를 쓰고 있습니다. 여기도 중국어인데 사투리, 광동어란 사투리를 쓰고 있고, 혹시 저는 네, 표준어를 잘하고 있나요? 네. 네, 맞나요? <laughs> 경상도인 거 티가 났나요? <laughs> 네, 저는 이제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. 오신 분도 있죠, 부산에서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근데 제가 사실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이제 표준어 쓰려고. 안 해요? 아니에요? 서울입니다. <laughs> 아니, 안 돼요? 네, 근데 서울에서 오신 분도 있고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도 있는데 혹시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전혀 못 알아듣겠다, 지금까지 그러신 분 있으세요? 없죠? 근데 똑같이 만약에 이제 중국 북경에서 오고 광동에서 오는 사람이 제 가이드를 해가지고 얘기를 해요. 광동말로 못 알아들어요. 북경, 이제 중국 표준어라고 하죠. 못 알아들어요. 이게 완전 외국어 수준인데 혹시 이제 중국말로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뭐라고 하죠? 谢谢, 谢谢. 요거 이제 중국 표준어 북경어로 했을 때고요. 광동어로 했을 때 혹시 배우셨어요? 홍콩이랑 같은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 배우셨어요? 여기 말로 唔該晒 이 말이야. 唔該晒 완전 다르죠. 요것만 다른 게 아니에요. 너 밥 먹었니? 요 표현도 여기 중국 표준어로 하면 약간 욕처럼 들리는데 你吃饭了吗. 네, 여기 이제 너 밥 먹었니란 표준어예요. 그럼 여기 광동말로 했을 때 또 어떻게 표현되느냐? 요것도 조금 어감이 이상하긴 한데 완전히 달라요. 배우셨나요? 요건 배웠나 봐요. 아니에요? 네.